제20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본상 시크릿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네.
축하드립니다.
시크릿 여러분 축하드립니다.
네, 시크릿 여러분 정말 축하드립니다. 너무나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이분들은 항상 열심히 하는 분들이라 오늘 수상이 더 값진 것 같죠?
네, 그렇습니다. magic, madonna를 더블 히트시키면서 정상의 아이돌로 폭풍 성장을 했는데요. 이분들의 춤 한번 안 따라해보신 분들 없으실 정도로 굉장히 히트쳤었죠. 신동엽 씨도 따라하셨었죠.
네. 사실 요즘 예능과 뭐 또 무대를 번갈아가면서 많은 활약을 했는데요.
네.
수상 소감 들어볼까요, 시크릿?
네.
아, 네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TS엔터테인먼트의 김태손 대표님, 원근현 이사님, 우창희 팀장님, 윤원규 이사님, 은경 언니, 그 외 모든 가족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데뷔 때부터 항상 좋은 안무만 주셨던 플레이 안무팀의 박상현 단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저희한테 좋은 곡 주신 김기범 작곡가님, 강지원 작곡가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항상 예쁘게 입혀주시는 최민숙 실장님, 스타일리스트 팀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저희 시크릿의 부모님 항상 감사합니다. 저희도 열심히 하겠고요. 시크릿 타임 여러분 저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